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준비 완료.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후방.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효율적인 사령관, 흥미로운 유전자임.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상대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음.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 연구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깜짝이야. 여기 뭐 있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카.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안 좋은 일인가요?
병력을 치유하겠음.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일 있어요? 네. 무슨 일이죠?
건설 로봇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건설 로봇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뭔 일 있어요?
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무슨 일이죠? 네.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일이죠?
은폐 유닛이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지가 필요하겠.
후방 지원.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있습니다.
아이씨고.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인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저 원시 생물의 아이들을 로보를 치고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부족합니다.
예, 대장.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광물이
병력을 치유하겠음.
건설로봇 준비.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이지?
집중 발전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동맹이 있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낙하기를 보낼게.
무슨 일이죠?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예, 대장.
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에이, 깜짝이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력을 치료하겠어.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네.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집중광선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안 좋은 일인가요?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진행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동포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낙하기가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집중 로봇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생 시작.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안 좋은 일, 무슨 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뭔 일 있어요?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